안녕하세요, 민레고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레고71770 닌자고 신제품 이미지 소개입니다. 71770 잔의 골드 드래곤 제트입니다. 부품수는 258개이고 예상가격은 44,900원이고 6월 출시 예정입니다. 이 제품 정말 레전드 제품인 것 같네요. 미니 피규어부터 보시면 골드윙 아머콜, 잔, 스컬 마법사가 들어있는데 다 너무 마음에 드네요. 그리고 벌크도 너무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닌자 중에 잔을 제일 좋아해서 더 마음에 드네요. 무조건 사야겠습니다. 지금까지 레고71770 닌자고 신제품 이미지 소개를 해봤는데요. 벌써부터 이미지가 나와서 너무 좋네요. 빨리 나머지 제품들도 이미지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